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53 성경 일독, 오늘은 제51일째 되는 날입니다. 우리 153 성경 일독이니까 3분의 1이 되는 날이네요. 오늘까지 애쓰셨습니다. 앞으로 남은 날들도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5장에서 10장까지 읽게 되는데요. 먼저 열왕기하 5장 내용을 안내해 드립니다. 열왕기하 5장은 나병으로 시작해서 나병으로 끝이 납니다. 그 시작은 아람나라 군대장관 나아만의 나병이고 끝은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의 나병입니다. 표 형식으로 보게 되면 아람나라 군대장관 나아만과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의 비교되는 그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나아만은 이방인이었고 군인이었습니다. 게하시는 선지자의 곁에서 늘 돕던 사환이었습니다. 나아만은 앓고 있던 나병이 나았고 게하시는 없던 나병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나아만은 작은 계집종의 소리를 들었고요. 게하시는 선지자 곁에 있었지만 자신의 소리를 듣습니다. 나아만은 그 소리에 회복의 소망이 있음을 알았고요. 게하시는 욕심과 거짓으로 일관된 변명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아만은 질병도 치유되었고 영혼도 치유되어서 17절 보면 여호와께만 제사드리겠다 이런 다짐을 하고 그 땅에 흙을 가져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게하시는 자신도 병이 들었지만 그 병이 자손에게까지 유전되는 그러한 저주를 받습니다. 내용을 보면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살리시고 교만한 자를 버리신다는 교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7번 씻으라 할 때 마음은 불편했지만 끝까지 순종하였던 나아만은 나았습니다. 게하시는 선지자가 관심 가질 수 없는 물질의 욕심을 두고 그것을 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하는 교만으로 스스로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열왕기하 6장입니다. 크게 두 가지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먼저는 선지 생도들의 숙소를 짓기 위해 나무를 하러 가죠. 선한 일에 선한 마음으로 동참하게 됩니다. 엘리사도 함께 하는데요. 그런데 그만 빌려온 도끼가 물에 빠집니다. 침체된 이 시대의 성도들의 심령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던져 쇠 도끼가 떠오르게 되죠. 나뭇가지를 예수님의 십자가로 해석하기도 하는데요. 썩 지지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저 엘리야의 마음처럼 이 시대의 사랑의 오지랖은 좀 넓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듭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선한 일을 위해서 도끼도 빌려왔는데 그 일을 하다가 그만 낭패에 빠진 그 마음을 나 몰라라, 네 일이니까 네가 알아서 해가 아니라 그것을 위하여서 뭔가 시도하고 애쓰는 그러한 엘리사의 선한 사랑의 오지랖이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야기는 아람 군대의 침략입니다. 침략할 때마다 매번 실패하는 전략의 원인이 어디에 있었는가? 그것이 엘리사라는 사람에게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엘리사만 잡으면 되겠죠? 그래서 엘리사가 있다는 도단성을 에워쌉니다. 성을 둘러싼 아람의 군대를 보고 엘리사의 사환은 좌절에 절망에 빠집니다. 그러나 엘리사가 저의 영안을 열어 주옵소서 기도할 때 열린 저의 영안은 하늘의 군대를 보게 됩니다. 성도는 그래서 땅에 일어나는 수평적 관점이 아니라 하늘에서 역사하는 수직적 관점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수평적 세상의 두려움과 좌절은 수직적 영안이 열릴 때 담대한 신앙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불말과 불병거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을 둘러싼 그 어떤 세력, 우리의 연약함이 아니라 하늘에 우리를 보호하는 불말과 불병거를 볼 수 있는 믿음의 영안이 열리기를 바랍니다.
열왕기하 7장입니다. 아람왕 벤하닷이 사마리아 성을 둘러쌌습니다. 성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둘러싸면 비축한 식량이 떨어지고 나올 수 없는 저들은 항복하거나 굶어 죽게 되기 때문이죠. 드디어 사마리아 성의 비축 식량이 바닥이 났습니다. 여인들은 자신의 아이, 자식들을 먹어야 하는 끔찍한 상황입니다. 이것도 성경에 기록되기는 참 어려운 이야기죠. 왕은 베옷을 입고 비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주목해서 보아야 할 인물들이 있습니다. 다름 아닌 고위 관직 장관들과 성 밖의 비참한 삶을 연명하고 있는 나병 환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 회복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2절에 보면 고위 관직 장관들은 믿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회복은 장관들을 통해서가 아니라 전혀 기대하지 못했던 성 밖의 저 나병 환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네, 에스더서에서 들었겠지만 그것과는 조금 차이가 있는 고백이죠. 그렇지만 죽으면 죽으리라. 적진으로 걸어 들어가는 나병 환자들의 작은 발자국 소리를 적진에서는 큰 군대의 행군 소리로 들리게 하셨습니다. 나병 환자들이 저벅저벅 힘을 내서 걸어가진 또 않았을 것이고 그저 늘 긴장 속에 숨어 살던 사람들이라 조심스럽게 혹시 죽이지 않을까 염려의 마음으로 갔겠지만 하나님은 그 발자국을 큰 군대의 행군 소리로 듣게 하셨던 거죠. 짐도 챙기지 못하고 도망쳐버린 적진의 상황을 성 안에 알리는 나병 환자들의 마음. 결국 불신의 장관들은 먹지도 못하고 달려나가는 백성들에 밟혀 죽습니다. 나병 환자와 같은 연약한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쓰시면 하나님의 군대처럼 쓰일 수 있습니다. 약할 때 곧 강함이라 그 말씀의 진정한 의미이기도 합니다. 열왕기하 8장입니다. 엘리사가 아들을 살려준 수넴 여인의 이야기와 또 엘리야를 통해 기름 부음 받은 하사엘이 아람의 왕이 되는 과정, 그리고 남유다의 왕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기근을 피해 7년을 떠나 있다가 돌아와서 땅을 돌려받는 이야기. 그 이야기에서는 하나님의 사람과의 관계와 기근을 부르시는 하나님이 그 중심, 이야기의 중심에 있고요. 이방 땅 아람의 왕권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우주적인 권세를 보여주는 벤하닷과 하사엘의 정권 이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다의 왕권이라도 북이스라엘의 바알과 아세라의 통로인 이세벨의 혈통적 관계를 부정하고 그 결과로 부끄러운 역사가 유다에 기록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다왕 여호람은 그의 아버지 여호사밧의 전략으로 이세벨의 딸 아달랴와 혼인을 하게 됩니다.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역시 아합의 길을 따라 27절 표현에 의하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왕으로 기록이 됩니다. 왕족과의 완벽한 결혼을 마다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없는 완전함은 없습니다. 아무리 정략적으로 전략적으로 결혼을 하고 힘을 더할 것 같은 생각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없다면 그건 완전한 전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안타까운 결론이 바로 다음 장에 이어서 나오죠. 열왕기하 9장입니다. 엘리사가 그의 제자 가운데 한 명을 보내서 예후에게 몰래 기름을 부어 왕으로 임명합니다. 이것은 열왕기상 19장 15절 16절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하신 약속의 응답이죠. 이 제자는 미친 사람처럼 취급을 받지만 그를 통해 기름 부은 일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아마 하나님의 사람들이 받는 일반적인 대우, 시대에 미친 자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더욱더 시대의 시류를 따르지 아니하고 복음을 따르다 보면 미친 사람처럼 취급받을 수도 있겠죠. 이스라엘 왕 요람은 아람 왕과의 전쟁에서 부상을 당하고 이를 문안하러 온 유다의 아하시야 왕과 왕이 함께 있을 때에 예후의 반역이 일어나서 요람과 아하시야가 죽임을 당합니다.
요람의 시체는 25절 26절에 의하면 아합 왕이 빼앗은 나봇의 포도원에 던져지고 아하시야는 므깃도까지 도망쳤다가 거기에서 죽습니다. 아합의 아내였던 이세벨은 36절 7절 말씀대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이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되어진 것입니다. 열왕기하 10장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을 통한 씨앗을 몰살하는 예후의 역할. 이것은 자칭 16절 말씀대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이다. 이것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예후는 아합의 왕자 70명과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형제 40명을 죽입니다. 이들이 사마리아 근처까지 올라와 양털 깎는 모습, 이 모습은 이스라엘과 유다의 관계를 보여줍니다. 함께하는 것이 좋은 것 같은데 함께하는 모든 것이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17절 말씀 보면 예후는 사마리아에 남아있는 아합에 속한 모든 사람을 진멸해버리죠. 예후는 전국에 흩어져 있는 바알과 모든 선지자들을 거룩한 대회를 열어준다. 그렇게 속이고 빠짐없이 그 선지자들을 모으고 예복을 입혀서 구별한 후에 몰살시킵니다. 예후는 바알의 목상을 불태우고 산당을 헐어서 변소를 만들었습니다. 화장실이라는 얘기죠. 조금 더 적극적 표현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를 남겨두어 그것을 섬기는 오류를 범하죠. 그의 거룩한 악역은 4대의 왕권을 허락을 받습니다. 그렇지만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는 못합니다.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죠. 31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여전히 금송아지를 바라보게 한 범죄입니다. 우리는 늘 어딘가에 남겨둔 것, 남겨둔 금송아지로 인해서 거룩한 기회를 거룩의 완성으로 이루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남겨둔 것, 숨겨진 것 드러내어서 회개하고 깨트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예후에게 왕권을 주신 것처럼 우리들에게 왕 같은 제사장으로 주신 이 기회, 이것을 완성으로 이루고 싶지 않습니까? 이레교회는 우리의 거룩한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이루기 위해서 오늘도 153에 동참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